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대표로 나온 문효주.
저는 일본 대표로 나온 츠지미쿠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일본과 한국 두 개의 나라의 패션의 차이점이나 유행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투블럭이나 이렇게 가르마를 해서 펌하는 그런 헤어를 자주 해요. 그리고 여성분들은 그 머리 길이가 워낙 다양해서 이렇게 하나로 특정 짓기는 어렵지만 이렇게 레이어드 컷을 한 다음에 이렇게 자연스러운 물결 펌을 넣는 게 유행이고, 그리고 헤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음, 예전처럼 이렇게 너무 화려한 그런 컬러보다는 약간 애쉬 그런 톤을 넣어서 ash blue, ash gray 같은 이렇게 좀 차분하면서도 세련된 그런 염색 컬러를 잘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렇게 머리에 브릿지나 이렇게 붙임머리를 애쉬 톤으로 하면서 포인트를 주기도 해요.
일본의 경우에는 남성분들은 되게 시원한 스포츠컷이나 이제 앞머리가 눈썹, 눈썹까지 오는 긴 기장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분들은 약간 스타일링 고데기로 많이 해가지고 어, 펌은 딱히 많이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젖은 머리 스타일링이라고 해서 약간 오일을 붙여서 하는 스타일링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여자도 오일링을 해요?
네.
아, 진짜요?
그리고 약간 헤어, 뭐라 그러지? 헤어 소품 같은 거를 되게 많이 써가지고 그런 걸로 스타일링을 바꾸는 것 같습니다.
일단 한국에서는 이렇게 롱패딩보다는 이렇게 숏패딩이 유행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에는 스키니진 같은 그런 청바지가 유행했다면 이제는 좀 통이 널널한 와이드 팬츠가 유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버핏 블레이저가 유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성 패션 액세서리류로는 이렇게 곱창 밴드랑 이렇게 헤어 집게핀이 정말 유행했습니다.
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약간 한국과 마찬가지로 약간 오버핏으로 입는데 좀 통이 넓은 와이드 팬츠라던가 롱 스커트 같은 걸 많이 입는 것 같아요. 그리고 헤어 스타일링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약간 효주 씨가 하고 온 것처럼 좀 핀인데 약간 진주로 되어 있는 핀 같은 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지그재그랑 에이블리라는 앱이 이제 제일 유명해요. 근데 그 지그재그와 에이블리 앱 둘 다 이렇게 다양한 쇼핑몰이 입점해 있고 그 한 가지 앱에서 그 다양한 옷들을 한, 번, 한 번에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지그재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쇼핑몰, 내가 이 쇼핑몰에서 사고 이 쇼핑몰에서 사도 이렇게 한 번에 결제를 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고, 에이블리는 어, 전 제품이 다 무료 배송이라는 큰 장점과 이벤트를 자주 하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네, 일본 같은 경우에도 약간 비슷한 형식의 어플이 있는데 그 한, 첫 번째는 조조타운이라는 어플인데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여러 가지 옷가게들이 모여있는 어, 어플이고 그 서비스 중에 되게 특이하다고 생각한 게 있는데요. 그거는 그 후불 결제를 할 수 있는데 신용카드가 아니어도 두 달 안에 결제를 하면 살 수 있는 게 좀 특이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무신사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입은 옷처럼 이렇게 무채색의 옷을 이렇게 주로 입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유행에 되게 민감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이 년 전에 산 옷을 이렇게 지금 보면 아, 약간 촌스럽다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이렇게 유행이 빨리빨리 지나가고 사람들도 그 유행을 따르는 것 같습니다.
약간 제가 생각하는 한국의 스타일은 일단 무늬가 별로 없는 것 같은 좀 심플하면서 깔끔한 이미지가 있고 약간 어, 헤어 소품은 요즘은 좀 많이 하는데 그전에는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그 전이랑은 언제?
그전이면은 한 제가 입학했을 때나 요즘 들어서 좀 머리띠라던가 머리핀, 집게핀 이런 거를 하는데 예전에는 약간 오히려 깔끔하게 묶는 스타일 같은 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 일본 빵집에 계셨던 그 할아버지의 패션이 정말 기억에 남아요. 그 이유는 그때 할아버지가 와이드 팬츠 같은 거에 이렇게 베스트에 모자를 되게 아티스트 같은 빵 모자를 썼었는데 이게 굉장히 댄디하고 멋있어서 기억에 남아요.
저는 약간 좀 여긴가 하는데 홍대충? 홍대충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홍대 쪽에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약간 얼굴색이나 약간 무늬가 특이한 거 입고 그리고 약간 치마 바지 같은 젠더리스 느낌이 나는 옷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좋은 쪽으로? 좋은, 아, 네.
네. <laughs> 나쁘지 않아요.
교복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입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불편하지만 한창 패션에 관심이 있을 나이여서 이렇게 몸에 딱 맞게 입어가지고 이렇게 멋있게 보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학생들은 이렇게 치마 통도 줄이고 폭도 줄이고 와이셔츠랑 이런 마이 싹 줄여서 최대한 몸에 이렇게 딱 들어맞게 입고, 남학생들은 그 바지 통을 살짝 줄이고 그 와이셔츠에 넥타이만 걸치는 그런 교복 패션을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교복 얘기는 아니지만 예쁜 후드티나 이렇게 후드 집업 걸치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 교복 입을 때 하도 타이트하게 입으니까 이 마이를 타이트하게 입고 와이셔츠 타이트하게 입고 이러- 이러니까 여기가 막 찡겨가지고 피가 맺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와이셔츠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바로 이렇게 조끼 입으면 티가 안 나니까 잘라서 안에 입어가지고 선생님도 모르니까 그렇게 그렇게.
네, 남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바지 톤도 잘 안 줄여 입고 그냥 그대로 입는 경우가 많고 또 약간 아까 후드티 말씀해 주셨는데 후드티도 잘 안 입어요. 거의 외투만 자기 거 입고 나머지는 교복을 그대로 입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약간 크리스마스 날에는 좀 뭐랄까 트윈룩이나 그런 거 맞춰서 입거나 아니면 색깔을 좀 정해서 드레스 코드처럼 입는데 한 거의 화이트나 레드 계열을 많이 입고 아니면은 머리띠 같은 것만 하고 약간 간단하게 끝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어, 그런 날 있잖아요. 그 성인의 날인가? 성인의 날.
아, 네네.
그날
성인의 날은 약간 진짜 파티 드레스를 입는데 좀 완전 화려한 거? 약간 진짜 드레스처럼 생긴 원피스를 입는데 약간 시폰이나 레이스 재질로 된 원피스를 입고 약간 포로 된 뭐라 그러지?
어? 어?
포? 폴로 된 그런 페이크 포?
아,
모피?
약간 그런 걸로 이렇게 둘러가지고 어, 입는 것 같아요.
위크장을 했어.
네, 성인식 때 했어요.
사진 보여주세요.
음.
사진.